자, 공을 승우는 항상 경기할 너 절로 가.
빠르게 빨리.
승우는 항상 경기할 때도 마찬가지. 공을 이렇게 세워두면 안 된다니까. 우리가 앞으로 빨리 가려면 리턴 줘봐. 줘봐. 그러면 이렇게 공을 이렇게 앞으로 가지고 나가다가 이렇게 치고 이렇게 차야지.
이렇게?
이해됐어요?
네.
근데 공 세워놓고 그러면 옆에 수비수 100명 내려와. 내 공 뺏으러. 수비수가 오기 전에 빨리 내가 앞으로 가야 되는데 잡아놓고 수비수 100명 오는 거 다 기다려줘. 오케이? 자, 시작.
네, 오케이. 빨리.
자, 빠르게. 그래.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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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오케이. 됐어. 이거 이제 발에 정확하게, 지금 발에 정확하게 안 맞았잖아, 슈팅할 때.
몇 점이에요, 근데?
뭐라고?
아니, 몇 점인지 물어봤는데요.
어?
몇 점인지 물어봤어요.
다솔이? 자, 두호도 빠르게 해야. 너무 느려. 느려봐. 이거 느리지, 봐봐. 야, 100초 걸려, 슛하는데.
저 아닌데요?
야, 100초 넘게 걸려.
100초 넘게
너 그래서 너가 잘하는 슛을 못 차는 거야, 경기할 때. 드리블이 계속. 시작. 실제처럼 해. 옆에 뒤에서 공격수가 수비수가 뺏으러 온다 생각해. 빠르게. 바로. 좋아. 근데 뭐야, 너무 빨리 나오지 말라니까. 무슨 말인지 너 이해가 안 돼, 안 돼? 빨리 얘기해.
안 돼요.
안 돼? 봐봐. 윤하는 거 봐봐. 밀어놓고. 거기 서 있어, 그냥. 보고. 자, 나가. 그래서 옆으로만 자세만 잡아줘. 지금도 승호 봐봐. 밀어놓고. 야, 뭐 말이야? 달그닥 달그닥. 자, 시작. 아, 패스 진짜 좋다. 나오지 말라고. 나오지 말라고, 수비 많이. 한 발 두 발만 나와도 너무 멀어, 너네 지금. 시작. 자, 한 발 두 발만 나오고 자세만 잡아줘. 어렵지, 다솔아. 바로 하고 이거 연습하는 거야, 잘 차기 위해서. 자, 시작.
저건?
자, 이제 비디오 보자. 500초 걸리는지 600초 걸리는지. 100초, 200초, 300초.
아, 3초잖아요, 그럼.
이거 우리 그 경기 못 하겠는데, 이거 연습 경기 취소해야 되겠는데, 골 넣는 거. 자, 시작. 밀어놓고, 아하, 다시 스톱. 패스 다시 강하게 탁 줘. 세게. 그렇지. 그렇지. 자, 빨리 갖고 가. 아, 오케이. 좋았어. 빨리 너 갖고 가, 빨리 갖고. 밀어놓고 바로 시작. 빠르게. 또 승호. 멈추지 마. 바로 빨리 와.
좋아. 지금 타이밍이 제일 좋아. 근데 땅 찼지? 야, 땅 부셔진 거 아니야, 바닥에? 아, 다시 스톱. 뒤로 와. 왜 다시 하는 걸까?
배우리였어요,
왜일까?
약해가지고.
뭐가? 그렇지.
패스가 그냥
알고 있지. 또 이렇게 주면 이거는 이제 선생님하고 이제 얘기, 아니, 또 그렇게
저 한 번인데요. 뒤에 와서 패스했어요.
기회가 시작. 걷어내냐, 길조?
사각지대.
시작.
대각.
나이스. 자, 잘 주고. 자, 아하, 이거 뭐야? 더 가까이 가. 가까이 해다가. 그래, 빨리! 빨리 오고. 이거 봐. 이게 우리 공격수들의 지금 현실이야. 빨리 갖고 가. 앞으로. 그래. 그래. 와, 근데 너무 길게 쳤다, 옆으로. 지금 스피드 승호야 너무 좋았어. 잘했어. 빨리 와, 이제. 아하. 밀어놓고. 툭. 다솔아 빨리 와. 다른 사람 공 신경 쓰지 마. 자기 자리로 빨리빨리 와. 잘 잡아놔. 이동. 자기 공만 보라. 야, 길조 너 빨리 오라고. 여기 차고 그냥 와. 그냥 여기 다솔이 공이니까. 다음에 시작. 세게. 그래. 잘 잡고 빠르게 앞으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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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제대로 돌파. 길조 완전 돌파당했어.
아니, 선생님이 이제 끝낸 거예요?
왜? 자, 시작.
선생님 완전히 돌파당했다고 했잖아요.
오케이, 좋아. 잘하고 있어 지금. 선생님은 지금 세게 차라는 그것도 있지만 지금 중요한 건 목적이 뭐라 그랬어 방금?
빠르게.
빠르게야, 빠르게. 우리 맨날 경기할 때 되면은 돌파하고 100초 넘게 걸려. 시작. 아, 근데 패스가 점점 점점 대충인데 이거 봐. 이거 서버리잖아. 이거 서니까 어려운 거야. 서면 안 된다니까.
그리고 갑자기 얘를 막 킥하는데
서면 안 돼. 발바닥 매. 서면 안 돼, 윤호야. 너무 느려. 넌 그냥 지나오냐? 그냥 서라니까 저 그냥 지나오고 있는데 이제 길도 진짜 말 안 듣는 이제. 야, 시작.
진호.
서줘 딱 옆으로. 야, 반칙, 반칙. 야, 반칙 당했어 지금. 야, 시작.
강승호.
옐로 카드. 빨리 와, 강승호. 옐로 카드야.
네.
자, 밀고. 그렇지, 그렇지. 그 인사이드로 앞으로 이렇게 밀면서 가야 돼. 이렇게 밀면서 안 돼. 자, 윤우도 마찬가지고. 수비가 그러면 되게 막기가 어려워. 자, 시작.
아, 이거 봐. 또 세워놓지, 이거. 저거야, 저거. 윤우도 세워놓고 인사이드로 툭 치고 가봐, 앞으로. 이러면 윤우가 이제 연습이 안 되겠지? 너 공 갖고 와가서
아, 쓰라니.
밀어놓고 앞으로 밀어놓는 거야, 승호야. 앞으로 밀어. 앞으로. 그렇지. 이게 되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되게 중요해. 그렇지. 아, 강승호 지금 100점. 자, 근데 과연 이번에 101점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 일단 마이너스 5점.
어?
패스가 엉망. 이것도 마이너스. 왼발 인정. 일조 세워놓는 거 아니라 그랬어. 너 이해가 돼, 근데?
아니요.
너 잠깐 생각 좀 해봐. 모는 공을 받으면 항상 경기 때도 이렇게 서버려, 그냥. 이거 말고 우리가 앞으로 가야 될 수 있을 때 이렇게 앞으로 가야 돼. 한번 터치. 이게 제자리 세워놓는 게 아니고 이거는 알겠지? 근데 선생님 따라가는 거야. 너 이제 공 뺏어 뒤에서. 너 세워놓으면 바로 뺏긴다. 이제 봐라. 한다. 그렇지. 아, 좋았어. 괜찮아. 자, 그만. 자, 선생님 도와줄 사람.
저요.
저희 가서 꽃갈콘 4개만 갖고 와. 그리고 윤우는 저거 초록 색깔 가.
선생님. 오, 알.
아. 꽃갈콘 4개. 윤우는 그냥 이거 주고. Thanks. 가서 물 한 모금 마시고 바로 나와 다시. 공 저기다 부어.
선생님?
자, 봐봐. 지금 솔직히 좀 하니까 어때? 허벅지랑 다리랑 아파, 안 아파?
안 아파요.
이렇게 좀 풀어놓지. 이번에는 이제 우리가 돌아서서 시작할 거야. 지금 시작은 저 가운데 보이지? 끝에? 거기서 시작하는 건데, 시작하면 요 앞으로 혹은 저기 사이드 골라서 나온 거야. 근데 여기서 반대 방법을 알려줄게.
아, 괜찮아.
자, 여기서 패스 선생님 줘볼 사람.
저요. 네. 저요. 난 저요.
패스 자신 있다 하는 사람. 지금 받아주는 자, 공 하나씩 잡고 이제 저리 앞으로 나와봐. 자, 일로 와, 일로 너 여기 와. 공 하나씩 잡고. 자, 시작을 여기서 하는 거예요. 너희들은. 패스는 선생님 줄 거다. 선생님 줄게, 패스는. 자, 봐봐. 시작을 여기서 할 때 선생님이 출발하면 요렇게 여기로 나와도 돼. 이거 수비수 앞으로. 그 패스 줘봐. 그러면 내가 요렇게 그냥 앞으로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 발 잘 줘라, 공 여기다. 뒤에 잘 봐. 또 모른다고 하지 말고 길조군. 자, 앞에 나와서 패스. 요렇게 살짝 돌려서 요렇게 잡아서 놓을 수도 있고, 그치? 요 가운데는 나와서 이 뒤에 수비라고 생각하고 저기다 골 넣어야 되니까, 그치? 컨트롤하고 돌아서 슈팅해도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근데 이제 봐봐. 내가 나올 때 여기 오른쪽 왼쪽도 있어. 길주 어디 봐? 자, 내가 출발할 때 여기로 나올 수도 있잖아, 그치?
네.
그 공을 잡을 때 어떻게 잡아야 돼?
잘 잡아야 돼.
어떻게 잘 잡아?
컨트롤. 이렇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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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대 쪽으로.
아니, 우리 골을 저기다 넣어야 돼. 어떻게 잡아야 돼? 어? 그렇지. 골대 쪽으로 몸을 틀어서 패스 줘봐. 야야, 김다솔 너 탈락. 강승호 너 나와.
얘들 뒤로 가.
봐봐. 또 선생님 일로 나가고 싶어. 출발하면 이쪽으로 와서 일로 돌아야 되니까 패스. 돌아서 잡고 슈팅이에요. 알겠죠?
네.
이 컨트롤 잘해서 최소 터치로 슛을 해보자. 알았지? 최소 터치가 뭐야?
빨리 최소한 적게 터치하는 거.
그러니까 적게 터치해서 슈팅이야. 그러려면 내가 첫 터치가 일단 좋아야 되고, 밀어놓는 거 주호야 다서라. 오. 지금 보면 선생님 설명할 때 한 번에 이해하는 사람이 있지만 한 번에 이해 못하는 사람들은 자꾸 안 듣고 있어서 그래, 뒤에서. 일주호 너 승호 뒤에 숨어도 다 보여.
알아요. 나 뒤에 눈.
다 들어야 돼. 알겠어?
네.
지금 우리 경기 요번에 토요일날 할 때 안 되는 거 하는 거잖아. 지금 우리 맨날 슈팅도 삐리리리. 잡는 것도 안 돼. 맞아 아니야?
맞아요.
자, 저쪽 다 뒤로 가. 공 두고. 제 패스는 쌤 해줄게. 이것도 이해 못했지? 안 들으니까 이해를 못해. 승우가 제일 먼저 나올 거야. 콘에 사이드 나오는 사람들은 콘에서 최대한 벗어나서 나오세요. 자, 준비.
고! 돌고, 아하, 이거 봐. 이게 안 돼. 우리가 그때 경기할 때 주호도 요게 안 돼. 이거 잡아놓는 거. 자, 다음 사람. 이거 너네 슛하고 드리블로 빨리 여기 와서 갖다 주고 가. 빨리 와. 다음 사람 준비. 자, 시작. 자, 수도. 윤우 여기만 안 나와도 돼. 가운데 여기도 다 괜찮아. 알았지? 다시 가. 자, 준비. 고! 빨리 돌아서. 바로 슈팅. 자, 준비. 고! 아니, 왜 다 일로만 가? 시작. 자, 스톱. 어떻게 나오라 그랬어? 주호 안 봐서 그래. 아까 계속. 괜히 얘기하는 게 아니야. 그지? 다시 가봐. 들었으면 알 텐데 승우가 가르쳐요. 어떻게 나가야 돼?
수비 뒤로요.
이거 어떻게 하라 했어? 자, 시작. 자, 시작. 공 갖다 놔두고 가, 일로. 자, 준비. 시작. 돌아서. 아, 이거 봐. 요거 잘 잡아야 돼. 요거. 자, 준비. 시작. 아, 야, 저기 다솔아. 그렇게 공을 정지를 이렇게 수비 쪽으로 시켜놓으면 안 돼. 열어놓고 시켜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네.
수비가 여기 있는데 수비 앞으로 이렇게 컨트롤하면 당연히 뻗어 뺏기지. 줘! 준비됐어? 시작! 그렇지. 시작! 오케이. 아, 이것도 수비 쪽이라 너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윤호 출발! 출발! 열어서. 이것도 너무 아니잖아. 출발! 아우! 야, 근데 너 드리블로 오라 그랬어, 여기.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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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시작!
빨리 슈팅. 드리블.
자, 시작! 마무리! 빠르게!
드리블.
나와!
야, 근데 길도 너 왜 여기만 해? 아, 좀 다양하게 해봐. 왼쪽 오른쪽 다 갈 줄 알아야지. 자, 시작. 그렇지. 앞길 빨리 쳐, 빨리. 야, 근데 잘 잡네 다. 근데 이거 봐봐. 자, 시작. 아니, 피해서 차이. 승호야, 빨리 드리블로 피해서 차이지. 수비라고 생각하고. 윤호. 자, 야, 너 무슨야? 봐봐, 너 이렇게 튀어나오면 이거 어떻게 줘봐. 시작. 빨리 나와. 패스 줄 수 있게. 자. 그렇지. 아, 야, 컨트롤 너무 잘해. 시작. 아, 야, 다솔아 봐봐. 너 팬한테 패스 줘봐. 이게 지금 다솔이 단점이 뭐냐면 공 줘봐. 이게 공 와서 터치를 하지. 이러고 나는 멀어져 버려. 공하고 나랑 그럼 이게 떨어진 거야. 다시 줘봐. 팬한테 줘봐. 야, 어디가? 팬 달라니까. 이거 다 마찬가지야. 공이 오지? 그러면 열어서 내 몸에 이렇게 놔야 돼. 근데 다 차면 다 공 이렇게 차놓고 나는 서 있어 버려. 봤어요?
네.
자, 준비. 공 안 뺏기는 방법이야. 자, 준비 시작. 빨리 돌려. 그렇지. 다 밀고. 오케이. 밀줘. 100점 100점. 1000점 중에. <laughs> 왜? 아, 찍어놓고 가라고. 자, 시작. 시작. 피해서. 그렇지. 슈팅. 오케이. 자, 시작. 저 봐봐. 또 공 떨어뜨려놔. 시작. 주호도 봐봐. 자, 주호가 팬데 패스 줘봐. 잘 봐. 다 똑같아. 너네 다 똑같은 거라고 보여준 거야. 다시 가운데로 정확하게 봐. 봐봐, 얘들아. 앞에서 주호 이거 다 마찬가지야. 공 줘봐. 공을 잡고 봐봐. 이거 갑자기 뒤로 가. 그리고 슛해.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내가 잡았는데 슛하기 지금 너무 가까우면 내 몸이 다서라 어떻게 해야 돼? 뒤로 가야 돼?
아니요, 앞에.
앞으로 가려면 어떻게? 공을 살짝 빨리 밀어놓으면 되잖아. 앞으로. 왜 공을 놓고 정지시켜놓고 뒤로 이렇게 빠지면 어떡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럼 어떻게 하라고? 그 공을 내가 딱 잡았는데 내가 너무 가까운 데다 잡아 슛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하라고?
그럼 살짝 쳐요.
그렇지. 앞으로 빨리 드리블 밀고 해야지. 지금 근데 봐봐. 방금 줘봐. 정확하게 줘봐. 잡고 너무 가까이 잡으니까 이렇게 가버려. 주호 봤어? 봤어 너 진짜로? 봤어? 야, 선생님 되게 신기하지 않냐? 너 딴짓하고 있을 때마다 다 찾아내지. 선생님 이거 다른 데 보고 있는데. 너 못 봤지 지금? 길주호. 봤어 못 봤어? 아니 대답 얘기 좀 해줘봐. 봤어 못 봤어?
빨리 대답해야지 수업이 시작해.
못 봤어? 어디 보고 있었어? 이 봐봐. 너 계속 얘기하느라 다른 친구들도 계속 서서 기다려야 되잖아. 듣고 보란 말이야, 주호야. 무슨 말인지 알아요? 너 여기 지금 잘해주려고 나온 거야? 그냥 막 재밌어서 나오는 거야? 빨리 대답해. 친구들 기다리잖아. 대답 중이야? 안 들리는데? 주호야 봐봐. 너가 공격수 할 때 골인을 많이 넣고 싶지? 넣고 싶어 안 넣고 싶어? 대답해 안 해? 너 빨리 얘기해. 지금 친구들 기다려 너 때문에. 안 들려. 크게 얘기해.
그러세요. 모르겠다 말씀. 알려주세요.
또 슬픈 생각하고 있어? 어? 주호야 봐봐. 다시 마지막으로 가르쳐줄게. 자, 승호 선한테 정확하게 줘봐. 패스를 봐봐. 선생님 저기다 꼬리를 넣어야 되는데 공을 승호한테 패스를 받았어. 패스. 봐 잘. 근데 내가 공을 잡아서 돌았는데 너무 가까이 했어. 이게 공이. 이거 슛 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주호 듣고 있지? 할 수 없으면 이거 다 대답하지 마. 주호만. 이거 할 수 없으면 이거 어떻게 하라 그랬어 공. 뭐라고?
쳐야 된다고요.
어디를 공을 이렇게 쳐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해?
쳐야 돼.
그렇지. 드리블 앞으로 밀어놓고 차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공이 나한테 붙어있다고 이 공 정지시켜놓고 내가 뒤로 몸이 빠지면 안 돼.
네.
이거 내가 빠지면 친구가 가져가. 이렇게 드리블로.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이 공을 절대 내가 드리블을 하겠다고 생각을 하면 이거 딴 데 놓으면 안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자, 준비. 밀고 빨리 승호야. 지금도 한참 바라보잖아. 자, 시작. 이건 너무 길지 않니? 자, 준비. 시작.
와!
어이, 아저씨 찍어주고 가라고. 지금 시작! 길주호 보여줘. 자, 그렇지. 됐어. 밀고 바로. 오케이. 봐봐, 잘하는데 저. 야, 찍어주고 가라고. 길주 봐봐, 찍어줘. 딱 찍어. 준비 시작. 아니야, 승우 이것도 봐봐.
아니.
야, 강승우 봐봐. 앞에 친구들 있으면 못 찾지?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앞으로 쳐야죠.
그렇지, 옆으로 빨리 쳐갖고 차면 되잖아. 친구들 맞을까봐. 근데 이거 수비라고 생각하면은 그냥 차면 안 되고 피해서 차야지. 자, 준비. 야, 강승우 공 갖고 와, 너 가서. 자, 시작. 이거 너무 길어, 윤우는 드리블이 다. 자, 시작. 아, 또 공하고 몸하고 멀어지게 컨트롤한다, 저. 땡스. 길주. 됐다. 밀고 안 되면 그래. 야, 너 잡아놓고 너 컨트롤하는 거, 선생님 컨트롤하는 거는 잡아놓고 이렇게 가야 돼. 너 컨트롤하는 거는 아니, 이렇게 치면 안 된다니까. 봐봐, 이게 뭐냐면 내가 칠 거면 봐봐, 그 칠 거면 공하고 같이 이렇게 가야지. 근데 너는 지금 봐봐, 사선이 좋아. 너는 그냥 가만히 딱 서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그냥 굴러가는 걸 보고 있잖아. 자, 준비 시작. 자, 나와. 승우도 마찬가지야. 다설이랑 마찬가지야. 이게 공이 내가 잡을 거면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같이 가면서 잡을 수 있게 하니까 공하고 나랑 컨트롤할 때 멀어지면 안 된다. 시작. 빨리 쳐. 자, 시작. 길주. 자, 오야, 밀고. 그렇지, 빨리. 야, 봐봐, 들으니까 바로 길주 바로 잘하잖아, 그지? 길군. 갑자기 또 행복한 생각을 중이야? 슬픈 생각했다가 바로 준비. 자, 시작. 몸하고 떨어뜨리지 마. 바로 그렇지. 시작.
아, 잡아야지.
그렇지. 와, 나이스. 빨리. 어허.
선생님, 이거 루이스 디아즈가 와도 못 잡아요.
나는 잡을 수 있어. 자, 준비. 아, 자, 시작. 공 떨어뜨리지 마. 시작. 밀고 밀고 안 되면 또.
후! 나와! 그렇지, 밀어! 아! 시작! 아, 뭐야, 미안해, 잘 잡아! 뭐야, 찍어놓고 가라, 이거. 아. 한파리! 아, 500초 걸려, 500초. 두! 아, 또! 아, 이거 컨트롤들이 다. 하윤 보여줘! 나와! 뭐야, 우리 쪽으로 와, 왜?
위로해주세요.
어?
위로. 저 위로해주세요.
아니, 위로 잘 잡아야 해주지.
알았어요.
야, 그리고 왜 가운데로만 나와? 양쪽으로 나와. 준비, 시작! 아, 이거 바운드를 시키면 어떡하니? 나와, 줘! 아! 야, 길조 일부러 흘린 거지? 바로 스탈라고? 작전이었지, 방금? <laughs> 아니, 방금 작전이었지? 어, 둘이 달리기 시작한다. 자, 나와! 와, 나이스. 밀고, 바로! 나와! 와, 나이스. 돌고! 아, 드리블을 딴 데다 합니다. 어, 하윤우 빨리 와! 어, 빨리 너가 잡아!
나는 참
시작! 아, 이거 김자성 시작. 빨리 슈팅해! 자, 시작!
아, 진짜.
길조! 아, 나이스. 자, 또, 아, 저기, 또, 시작!
아.
아니, 아, 찍어주시라고요.
아우.
그리고 준비됐지? 준비, 시작! 오, 나이스! 돌고, 그래! 바로!
아, 겨울에.
자,
때려. 아.
오, 야, 잘 잡았다, 방금. 오.
에이.
또! 오, 발!
오!
<laughs> 나이스.
마지막 윤우! 야, 이거 넣으면 끝! 다시! 다솔이! 나오면서!
아, 그냥 바로 찍지 말라고.
아니.
아, 빨리 해! 주호야, 너가 끝내줘. 멋있게 넣고. 자, 길주 준비됐지? 자, 기다려. 친구들 가면. 길주, 긴장하지 마. 너가 딱 골 넣으면, 멋있게 넣으면 바로 경기야. 자, 길주 과연. 못 넣으면 다른 사람한테 기회가 넘어가.
이줘.
자, 자리로 가 있어, 가 있어. 준비. 자, 시작.
좋아, 제발.
아, 근데 완벽하게 달라는 말까지 크게 해주고. 자, 이동. 자, 준비. 자, 길주 영웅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시작.
헤이.
그렇지. 자. <laughs> 슈팅까지.
방금 나갔는데?
그렇지. 야, 마지막 또 누구야? 자.
승호가 너무 재밌다.
또 시작. 아, 근데 왜 다 이쪽으로만 가?
오른발이 두 번인가?
아.
아, 이거 마음에 안 들어. 자, 다음 준비. 자, 시작. 아니, 왜 다 이쪽으로만 가냐고. 아.
아.
아, 실패.
잘 가시고.
다음. 다솔이.
바로 치세요,
자, 시작.
헤이.
<laughs>
맵다 포기.
공을 끝까지 봐야지, 끝까지. 야, 길조 진짜 너에서 끝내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 자, 길조 준비 시작.
웨이. 헤이.
발레슛. 오.
아이.
오. <laughs> 승호 시작. 나와.
넌 거야.
오, 나이스 드리블. 슈팅까지.
슈팅까지, 슈팅까지. 아!
그만. 다 일로 콘 모아서 일로 가져다 주세요.